오늘은 의정부 아파트 중 거래량이 가장 많으면서 값이 싼 아파트와 가장 비싼 아파트가 어디인지 알아보았습니다. 의정부 아파트 매매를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의정부 아파트 최고가 순위를 한번 볼게요. 이십사 년도부터 현재까지 기준으로 의정부시 전체 평형을 설정해 놓고 최고가 아파트 순위를 보니 일 위가 탑석 센트럴자이 사십이 평 십억 칠천만 원, 이 위가 으센자 삼십구 평 십억 삼천만 원, 삼 위가 더샵 의정부역 링크시티 사십육 평으로 십억 천백삼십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팔사 타입 기준으로 최고가 의정부 아파트 순위를 보니 일 위는 더샵 링크시티 팔억 칠천백삼십만 원, 이 위는 으센자 팔억 육천오백만 원, 삼 위는 푸르지오 클라시엘 칠억 이천사백이십만 원, 사 위가 탑센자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. 팔사 타입에서는 더샵 의정부역 링크시티가 일 위를 했네요. 오구 타입 최고가 의정부 아파트는 일 위가 으센자 육억 삼천만 원, 이 위가 탑센자 오억 사천팔백만 원, 사 위가 브라운스톤 리버뷰 오억 천만 원으로 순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의정부 아파트 거래량 많은 단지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. 거래량 날짜 기준은 이십사 년 현재까지와 더샵 링크시티가 전매 제한이 풀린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두 가지 기준으로 조회를 해보았는데요. 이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거래량 많은 단지를 조회해보니 일 위가 민락동의 산들마을 단지이고요. 이 위가 민락엘리트 십구 단지, 삼 위가 송산주공 일 단지였습니다. 그리고 이 년 비과세 구간을 채운 으센자와 탑센자가 나란히 거래량 많은 단지 사 위와 오 위를 했네요. 그래서 제가 현재 분위기를 조금 더 정확히 확인하고자 더샵 의정부역 링크시티 전매 제한 풀리는 날짜 기준으로 한 번 더 거래량을 조회해 보았습니다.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더샵 링크시티 분양권이 거래량 일 위, 으센자 이 위, 송산주공 일 단지가 삼 위, 사 위는 고산 리슈빌포레 민락 십구 단지가 팔 위, 호반베르디움 일 차가 구 위였습니다. 역시 의정부도 분양권부터 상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 거래량 일 위와 이 위 자리를 다투던 호반 일 차와 민락 엘리트 십구 단지의 인기가 너무 내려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현재 의정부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도 보여주는 거래량 순위 같네요. 의정부도 앞으로 거래량 순위는 더 예의 주시해서 봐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늘 궁금하던 송산주공 일 단지가 이십사 년도부터 의정부 아파트 거래량 순위권을 찍고 있는데요. 경전철 곤지역 바로 앞에 있는 주공 일 단지인데 탑석역 칠 호선 호재로 일 년 전부터 거래량이 폭발한 걸까요? 교통이 좋고 대단지이고 가격 대비 연식도 이천이 년식이면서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걸까요? 네이버 부동산으로 매매가 일억에서 삼억, 사용승인일 이십오 년 이내, 천 세대 이상 조회를 기준으로 해서 보니 송산동은 위에 세 단지만 딱 조회가 되네요. 그렇다면 교통은 송산주공 일 단지가 저 세 단지 중에서 압도적으로 좋긴 합니다. 교통이 이래서 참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의정부 아파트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최고가 순위와 거래량 많은 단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최고가 순위와 거래량 순위는 예의주시해서 봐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